봅시다. 뭐가 잡혔는지. 우리 조사님이 계측자를 가져오라고 하셨어요. 계측자를 가져올 필요가 없는 조과여 봐. 그냥 내가 페널티 물립니다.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오, 야, 간만에 보는 월척이다. 조사님, 간만에 보는 월척이다. 와.
바로 잡긴 잡았잖아요.
간만에 보는 월척이고, 이거는 허리급에 가까울 것 같아요. 가깝거나 허리급이거나. 와, 진짜 왜 이렇게 잘하셔, 우리 조사님. 누구야?
저기.
아, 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미루어? <laughs> 우와! 튀어나갈 뻔했어. 자, 조사님 지금, 자, 일단은, 자, 조사님 인터뷰 준비해 주시고, 자, 요렇게 지금 요렇게 나왔어요. 요렇게 나왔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얘입니다, 바로. 와, 얘가 지금 오름수위, 어제 간밤에 비가 많이 내렸거든요. 자, 비가 많이 오면 대물이 움직인다. 이 공식을 진짜 현실로서, 아휴, 힘들어. 야, 근데 다 좋은데 엉합 가랑이 밑에서 좀 튀지 마, 야. 야, 엉합 어디서 취한 것 같잖아. 자, 보겠습니다. 자, 을라차. 자, 아주 힘차게 뻐끔질을 하고 있습니다. 뻐끔질 보이죠, 이거? 어휴, 손가락이 들어가네, 손가락이. 아유, 미안해, 장난쳐서. 장난치지 않을게. 자, 정확하게 됐어요. 자, 33, 33.
꼬리 잘렸어.
아, 30. 자, 아! 아우. 야, 너가 아플까봐 형이, 아유.
33 인정.
자, 33. 월척. 와, 조사님. 오랜만에 저기 올림픽 모드 33. 33. 하나, 둘, 셋. 33. 와, 훌륭하십니다. 자, 조사님. 자, 몇 시에 잡았습니까?
11시.
11시. 어! 조심하세요. 그 인터뷰 도중에 이거. 아, 됐어, 됐어. 너무 뭘 안 부려도 돼요. 패션쇼. 오케이. 11시. 눈이 중요해, 눈이.
야, 이
눈이 좋아. 11시. 뭘로 나왔습니까, 우리 조사님?
신장 곰표로 나왔습니다.
네, 인터뷰 좀 눈 좀 맞춰주시고. 방송에는 눈빛이 중요해, 조사님.
신장 곰표로 나왔습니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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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찌 10cm 올렸습니다.
찌, 이렇게.
네, 천천히.
천천히. 자, 놔주시는데, 지금 다 놔주실 거예요? 방생?
네, 방생.
자, 그러면은 조사님 여기까지 인터뷰 마치면서 방생식까지 하겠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방생하십시오, 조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